안녕하세요. 저는 경동대학교 16학번으로 2020년도에 졸업한 입니다. 현재 대학병원에서 햇수로 5년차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현재 내과병동 간호사로 환자분들이 입원, 퇴원 검사, 시술, 수술 처치, 항암 치료 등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며 3교대로 근무하고 있어요. 저희 병원은 <clears throat> 강원도 원주에 위치하고 있는 상급종합병원으로 현재 866병상을 운영하고 있어요. 중부권에서는 제일 큰 병상수를 가진 병원으로 주변의 여러 지역에 계시는 환자분들이 내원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얘기가 크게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1, 2학년 때는 공부를 열심히 안 했었어요. 열심히 노느라 교양 수업을 재수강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다가 3, 4학년 때는 모든 친구들이 공부하는 것을 보고 자극이 됐었고 내가 원하는 병원에 취직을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치만 저는 기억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고 고등학교 때 문과를 나와서 낯선 이과 과목들의 실증을 많이 가지게 됐고 그래서 생각하게 된 방안으로 실습에서 점수를 올리자였었어요. 병원에서 실습할 땐 시간 때우기보다 정말 그 병동에 도움이 되기 위해 선생님들을 따라다니며 사소한 거라도 도와드리려고 했었어요. 케이스 스터디를 할 때도 다른 누군가의 자료를 사지 않고 질병을 정하면 그 질병에 대한 여러 자료를 전부 뒤져서 찾아보고 이해하려고 했었고 어떤 약을 쓰는 간호중재를 하면 그 약을 왜 쓰는지 생각해 보려고 했었어요. 덕분에 교수님이 어떠한 질문을 하셔도 대답할 수 있게 됐고 실습은 거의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았던 것 같아요. 결론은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되어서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졸업학점은 3점대, 토익은 700점대, 자격증은 BLS 자격증과 보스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어요. 요즘은 일이 너무 바빠서 또는 내 부주의로 실수를 할 때 자괴감이 들곤 하는 것 같아요. 성격상 완벽하게 일을 하고 싶어 하는 편이라 어쩔 수 없이 일을 넘겨주고 가야 할 때도 심적으로 힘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3교대를 하면서 수면 패턴이 일정하지 않아서 잠들기 어려운 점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과 병동 특성상 응급상황이 자주 발생하는데 여전히 익숙하지 않고 무섭기도 하고 그 상황을 빨리, 빨리 알아차리지 못할까봐 혹은 잘못된 판단을 할까봐 두렵기도 해요. 매일 그만두고 싶다는 말을 달고 살면서 지금도 퇴사를 꿈꾸고 있지만 간호사의 꽃은 임상이다라는 말은 맞는 것 같아요. 뻔한 답변일 수 있지만 몰려드는 일을 해치우고 칼퇴할 때, 환자 보호자분들이 덕분이라며 고맙다고 해주실 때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뿌듯함을 느끼고 임상에 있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제일 큰 5년 근무를 할 수 있는 진짜 비결은 카드값이에요. <laughs> 열심히 갖고 싶은 걸 사면 됩니다.
네, 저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특별한 것 없이 잠자고 쇼핑하고 먹고 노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집에만 가만히 있으면 병원에서 안 하고 온 일들, 상태가 안 좋으셨던 환자분들이 자꾸 생각이 나거든요. 병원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지만 퇴근하고 나면 병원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주말에도 절대 안 나가는 집순이었는데 일을 하고 나서부터는 오픈 날마다 되도록이면 나가서 놀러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요즘은 또 긴 off가 나오면 해외여행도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어요. 네. 취업 준비 팁으로는 3학년 때부터 가고 싶은 병원을 정해서 전년도 채용 공고를 보고 자소서를 미리 써보는 것을 추천해요. 4학년 때 학업과 병행해서 자소서를 쓰려고 하면 여러 병원에 지원해야 하는데 시간이 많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대부분의 병원들이 자소서 항목을 전년도와 크게 바꾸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두면 지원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면접 준비는 일단 기본적으로 간호 지식이 바탕이 되어야 해서 저는 간호사 면접책을 사용해서 예상 질문과 약물 계산 등의 간호 지식을 익히고 갔어요. 서류 통과 후에 본 면접에서는 지원했던 모든 병원에서 합격을 받았었는데 제가 생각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병원에서 원하는 인재상과 나의 접합점을 찾아서 자기소개에 넣는 것이에요. 조금 뻔할 수 있는 자기소개가 아닌 병원에 관심을 표현하고 내가 필요한 이유까지 설명해주는 게 병원 입장에서는 더 큰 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색할 수 있지만 친구들끼리 면접 스터디를 해서 여러 사람 앞에서도 잘 말할 수 있게 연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마 국시 공부할 때가 제 인생에서 제일 열심히 공부했던 때인 것 같은데 저는 한 달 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공부는 기본서 전체를 적어도 1회독하고 문제집도 풀었지만 중간중간 이전 국시 문제들을 진짜 시험 시간에 맞춰 풀면서 점수를 예측했고 실제 국시에도 익숙해지려고 연습했어요. 그리고 많은 문제를 푸는 것보다 꼭 오답 노트를 하고 자주 틀리는 개념은 다른 공책에 정리해서 실제 국시장에서 시험 전에 한 번 더 보고 시험을 봤었어요. 사실 진짜 도움이 됐던 건 이런 공부법보다는 어플이었는데 공부 시간을 측정해주는 어플을 깔고 친구들과 같이 방을 만들어서 친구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지 얼마나 했는지 실시간으로 보고 자극을 받으면서 공부하는 것이었어요. 현재 병원에서는 환자 수가 줄어서 병동 간호사들의 연차를 소진하거나 일부 병동의 문을 닫고 다른 병동 PA 간호사로 파견을 보내는 등 전보다는 조금 다른 병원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타 병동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내과 병동인 저희 병동은 검사 시술 수는 전이랑 차이가 없어서 여전히 바쁜데 아무래도 PA 선생님들이 더 필요해지고 있는 상황이라 신규 간호사도 PA로 많이 채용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동기들의 경우엔 대학병원에 다니는 동기들도 있지만 제 친한 동기들은 모두 대학병원을 그만두고 종합병원, 개인병원에 취직해서 일을 하고 있어서 취업시장이 좋지 않은 것은 일단 대학병원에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간호 지식을 제외하고 대학교 때 배우는 교육과 임상과의 차이는 너무 큰 것 같아요. 임상에서 자주 쓰는 의학용어를 익혀보거나 실제로 병원에서 실습할 때 전산 EMR을 보면서 모르는 단어들을 적어보고 인계 때 한 환자라도 어떤 말을 인수인계하는지 이해해보는 경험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취업 시장이 좋지 않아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가고 싶은 병원을 정하고 미리 준비한다면 취업하는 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챙기지 못했던 1, 2학년 때 학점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후에도 생각보다 더 어렵고 힘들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보람 있는 날들이 더 많은 직업이라서 임상에 미리 겁먹지 않고 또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